안녕하세요, 권호입니다. 네, 이번에는 이 카드 소개 건데요. 오시리스의 천공령을 얻어가지고 어, 지금 오시리스의 천공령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. 친구랑 바꿨는데 친구랑 바꿨습니다. 그래가지고 지금 공급 푸른백룡과 이천 원이랑 바꿨는데 또 카드가 뽑혀가지고 이렇게 두께가 이 정도 되었습니다. 네, 일단 카드 소개할 텐데요. 일단 지금 거기에 푸른 백룡을 두 장 갖고 있고 푸른 백룡 세 장, 이렇게 세 장을 갖고 있습니다. 갖고 있고 또 카이조 블러드 보이스 번개이윤 비삼 블랙매지션 걸 두 장, 번개 소수 번개 초수 버스터 버스터 간다이 골드 가제트 실버 가제트 다크호즈는 두 장이 들어있어요. 이것도 두 장. 디멘션 크리스탈 아바타 디멘션 리렉터. 네, 여기까지 카드 소개였는데요. 어, 바꾸고 싶은 분들은 바꿔도 되고, 제가 또 세븐나이츠 카드가 있잖아요. 그 정답은 그 하루 뒤에 알려주실 테니 좀 기다려주세요. 네, 여기까지였습니다. 여기까지 방송뿅.